응? 여기가 내가 옛날에 살던 곳인가? 허허허허. 그치, 형? 응? 형? 형? 형!
아.
형!
소변을 보고 있었던 형.
왜 그러냐? 여기가 우리가 옛날에 살던 곳이 맞니? 아니, 맞아? <laughs> 너 반발 쏘냐? 형, 나 때렸어? 야! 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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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우리의 최첨단 기술이 깨질 뻔했잖아. 퍽! 예, 퍽! 예.
둘은 100년 동안 싸웠다 한다.
퍽! 뭐.
100년 후
그만, 그만 싸우자. 야, 벌써 늙었다, 늙었어. 야, 우리가 작전을 세워야 해. 응? 아하하하, 저절로 앉아지네. 그 말만 들으면. 하하. 우리가 쟤네들을, 어? 없애는 거야. <laughs> 어? 갑자기 뭐가 출연한 것 같은데? 뚜둔, 뚠, 뚠, 뚠. 몰래 들어가. 형, 나는 거기 안에서 그냥 놀고 있으면 안 될까? 어? 왜 그러지? 들어가 봐야겠고. 아마도 손님이 찾아온 것 같아. 쉬, 뭔 소리지?
또다시 소변을 보는 형.
형? 형! 형! 아유, 깜짝이야. 야, 너 나 불렀냐? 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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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
또다시 5년이 지나고.
에, 힘들다, 힘들어. 나 들어가 볼게. 하지만 닌자들은 이미 임무를 끝냈다고 한다. 둔두두두둔둔둔. 난 영화나 봐야겠군.
닌자, 닌자, 다다.
닌자, 닌자. 응. 하하. 와하하하.
뭐지?
와하하. 헤헤헤헤. 쟤는 모를 거야, 내 사실을.
<laughs> 갑자기 막장 드라마가 되었다고 했는데요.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막장 드라마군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
막장 드라마인가요?
네. 안녕하세요.
초점 좀 맞출게요. 아우, 왜 안 되지? 아쉽게도 초점이.
응.
왜 이래?
자꾸 맞춰주려다가 말하지.
왜 그래? 줘보세요. 왜 초점이 안 맞춰져?
아!
아, 왜 그래?
이거 초점 안 맞춰지는 카메라 아닌가?
정신 차려. 초점아 맞아라. 우가 닦엔.
이제 <laughs> 저는 제가 너희들한 사실을 몰라요. 안녕하세요. 퍽. 죄송합니다. 가면으로 쳐버렸네. 하여튼 저는 그냥 있을 거예요.
아직도 영화를 보는 동생. 닌자! 닌자!
곧 있으면 저 영화는 끝나, 100%. 띵! 에이, 뭐야, 끝났잖아! 하하. 피종. 여기 숨어 있어야지. 동생아, 나와봐.
나오는 동생.
어?
대가리가 있다.
아, 이거 뭐야, 형.
대가리가 살아있다. 또잉, 또잉, 또잉. 난 무슨 죄죠? 또잉, 또잉.
아하.
아야, 나빠라.
뭐야? 너 수상한 점 못 느꼈나?
까, 까,
못 느꼈는데. 충, 이래도 모르겠나? 모르겠는데?
까, 까,
뭐지? 바보인가? 점점점.
까, 까,
어이! 왜 그래, 형? 우린 형제 사이잖아?
까, 까.
이래도 모르겠냐? 모르겠는데? 충! 그럼 어쩔 수 없지. 충! 뭐라고? 지금까지 날 속여왔던 거야? 으아, 넌 나를
진짜의 정체는 로이드였습니다. 머리가 빠진 로이드.
뭐? 난 너를 못 용서해! 아!
다시 악당으로 변한
아!
로이드.
짜증나. 아!
아!
10년 후.
야, 이래도 모르겠냐고. 꼬집. 너 가짜. 꼬집꼬집. 진짜라고 동생아. 그럼 저거의 비밀번호를 알아맞히기 시합을 해볼까? 내가 더 잘하지롱 잘하지롱. 띠릭. 아, 뭐야 진짜. 그만 알고 띠릭. <laughs> 난 못 들어와. 내가 설정을 해놨지. 마, 하, 하, 하. 형은 영화, 나는 영화나 봐야지. 형은 영화를 못 볼걸. 내가 나만 볼 수 있게 설정해놨거든. 에이. 그리고 난 아늑한 곳이 있다고. 뭐야, 저기가 더 좋네. 피숑! 아, 거긴 내가 또 못 들어가게 해놨지. 하하하. 에이, 진짜. 너 여기 앉을래? 그래, 좋아. 퍽. 내가 거길 또 못 들어가게 해놨지. 아, 진짜 그냥 들어갈 거야. 아, 진짜 그냥 들어갈 거야.
막장 드라마 끝.